며느리가 우리 가족의 일원이 된 지도 어느덧 몇 년이 지났습니다. 처음 며느리가 우리 집에 인사를 왔을 때가 생각납니다. 밝은 얼굴로 문 앞에 서 있던 모습이 참으로 사랑스러웠고 저 또한 새 식구를 맞이한다는 생각에 마음이 설렜지요. 그때는 어쩌면 너무도 쉽게 그 아이를 친딸처럼 여길 수 있을 거라 기대했던 것 같습니다. 며느리도 저와 서로를 이해하며 좋은 관계를 만들어갈 거라는 믿음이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막상 시간이 지나며 작은 일에서부터 조금씩 엇갈리는 순간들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나름대로 며느리가 우리 가족에 자연스럽게 적응할 수 있도록 노력한다고 생각했지만 제 진심이 잘 전해지지 않는 듯한 느낌을 자주 받았습니다. 예를 들어 명절에 함께 음식을 준비하는 시간, 저는 단지 오랜 집안 풍습을 알려주고 함께 해보자는 마음이었는데 며느리는 제가 하는 말을 마치 잔소리로 받아들이는 듯 보였습니다. 저 또한 그런 며느리의 표정을 볼 때마다 저도 모르게 마음이 불편해졌고 어색한 침묵이 흐르는 일이 많아졌습니다. 그럴 때마다 내가 무엇을 잘못하고 있는 걸까? 내가 너무 바라는 게 많아서 이 아이가 부담을 느끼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실 딸이 없었던 저로서는 며느리가 딸처럼 느껴졌고 서로 마음을 열고 가족으로서 가까워질 수 있다고 기대했던 게 사실입니다. 그런데 생각처럼 되지 않는 우리 사이의 어색함과 거리감이 점차 저를 지치게 만들었습니다. 며느리와의 관계가 점점 가까워지기는커녕 오히려 멀어지는 기분의 서운함도 쌓였고 그 감정을 애써 감추려 하다 보니 마음이 점점 복잡해져 갔습니다. 며느리도 그동안 조용히 참았던 불편한 마음을 더는 숨기기 어려웠던 걸까요? 어느 날 사소한 일로 대화 중에 며느리가 갑자기 속마음을 드러내며 말했습니다.
어머니, 저도 나름대로 제 방식으로 살고 싶어요. 어머니께서 저를 이끌려고 하시는 게 부담스럽게 느껴져요.
그 말을 듣고 저는 한동안 멍해졌습니다. 제가 한 행동이 며느리에게 부담스러웠다는 사실에 그만 말문이 막혔지요. 한편으론 서운한 마음이 들었고 또 한편으로는 저의 진심이 잘못 전해진 건 아닌지 혼란스러웠습니다. 단지 우리 가족의 일원으로 편안하게 어울리기를 바란 마음이었는데 그게 오히려 며느리에겐 큰 부담이 되었나 싶어 마음이 복잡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머릿속에는 며느리의 말이 자꾸만 맴돌았지요. 내가 너무 며느리를 딸처럼 대했던 게 잘못이었을까? 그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물었습니다. 저는 그저 우리의 가족으로서 그리고 어머니로서 이 아이에게 사랑을 베풀고 싶었을 뿐이었는데 저의 마음이 제대로 전해지지 않고 오히려 부담이 된 게 아닐까 싶어 씁쓸함이 가득했습니다. 다음 날 며느리와 다시 편안하게 이야기를 나누려 했지만 저 또한 어제 들은 말이 마음에 남아 쉽게 제 마음을 전달하기 어려웠습니다.
그날 이후로 며느리와의 대화가 더 조심스러워졌고 서로가 꺼낸 말이 괜한 오해로 남지는 않을까 고민하는 시간이 많아졌습니다. 사소한 이야기조차도 조심스럽게 가려서 하다 보니 오히려 서로에게 마음을 열지 못하는 상황이 반복되었지요. 며느리는 겉으로는 웃고 있었지만 저와 눈을 마주칠 때마다 어딘가 피하는 듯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런 며느리의 모습을 볼 때마다 내가 정말 잘못하고 있는 걸까? 조금만 더 기다리면 나아질까? 하고 혼자서 질문을 던지곤 했습니다. 그저 시간이 필요할 거라고 생각했지만 마음속에서는 갈수록 우리의 관계가 더 어긋나는 건 아닌가 하는 불안이 커져갔습니다. 며느리와의 대화가 조심스러워지면서 저는 그 아이의 행동 하나하나에 더 예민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사소한 말 한마디가 혹시라도 또 오해가 될까봐 말을 아끼게 되었고 그럴수록 며느리와의 거리는 점점 더 멀어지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이런 제 감정이 깊어질수록 마음속에서는 내가 너무 민감하게 반응하는 건가 하는 자책이 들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며느리와의 어색한 침묵이 길어질 때마다 그 서운함이 쉽게 사라지진 않았습니다. 어느 날 아들 부부가 저녁 식사를 함께하러 왔을 때였습니다. 함께 식탁에 앉아있던 동안 대화는 자연스러웠지만 저는 속으로 내내 며느리의 반응을 살피며 긴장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말할 때마다 며느리가 자꾸만 고개를 숙이며 어색한 미소를 짓는 게 눈에 들어왔습니다. 아들 또한 어딘가 불편한 듯이 눈치를 살피며 저와 며느리 사이의 분위기를 읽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날 저녁이 끝나고 아들 부부가 떠난 후 남편은 제가 조금 변한 것 같다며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여보, 왜 요즘 들어 며느리와 함께 있을 때면 당신 표정이 어두워 보이는지 모르겠어. 무슨 일이 있어?
남편의 질문에 저는 당황했습니다. 차마 속상한 마음을 남편에게 내비치고 싶지 않았기에 그저 웃으며 그냥 내가 너무 예민해져서 그래라고 얼버무렸지만 마음속에서는 끝내 털어놓지 못한 서운함이 밀려왔습니다. 며느리와의 갈등이 반복될수록 저는 저 자신에 대해 더욱 깊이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혹시 내가 너무 간섭하려 한 건 아닐까? 내가 좀 더 며느리의 생각을 존중해줘야 했던 건 아닐까? 하는 자책이 끊임없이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딸을 키운 경험이 없는 저는 며느리와의 관계가 어색하고 낯설었기에 제가 의도하지 않게 이 아이에게 부담을 준 건 아닐까 하는 두려움도 컸습니다. 며칠 후 제가 며느리와 단둘이 집안일을 하게 된 일이 있었습니다. 조심스레 먼저 이야기를 꺼내며 분위기를 풀어보려 했지만 며느리는 짧게 대답할 뿐 마주보는 일도 피하는 듯 보였습니다. 그 아이도 역시 저와의 거리감에 익숙해진 듯 저를 피하는 듯한 모습을 보일 때마다 그동안 쌓였던 서운함이 더 크게 밀려왔습니다. 한편으로는 어쩌다 우리가 이렇게 어긋나 버렸는지 원망스럽기도 했고 그동안의 저의 행동이 며느리에게 상처가 되었을까 하는 걱정에 마음이 무거워졌습니다. 제가 며느리에게 딸처럼 마음을 열고 다가가려는 것은 애초에 무리였을까요?
그 아이에게 제가 가족이자 어머니로서 편안하게 다가가 주길 바라며 모든 걸 포용하려 했던 건데 그 마음이 며느리에게는 부담이 되고 벽을 쌓게 만든 것은 아닐까 하고 복잡한 생각에 잠기게 되었습니다. 가족이기에 서로에게 솔직한 마음을 기대했지만 이젠 오히려 그 기대가 우리 사이에 장벽이 되어버린 기분이 들었습니다. 며칠 동안 잠을 이루지 못한 채 밤새 고민을 하던 저는 한편으로는 그저 제 방식대로라도 다시 며느리와 가까워지려는 노력이 필요한 게 아닐까 생각도 해봤습니다. 어쩌면 내가 더 진심을 보여주면 언젠가는 며느리도 나를 이해해주겠지 하고 애써 스스로를 다독여 보았지요. 하지만 그럴수록 마음속에서는 또 다른 불안이 고개를 들었습니다. 내가 애써 다가가려는 모습조차 오히려 그 아이에겐 또 다른 부담으로 다가가는 것은 아닐까? 내 선택이 오히려 잘못된 걸까? 하는 생각이 자꾸만 맴돌았습니다. 가족이라는 이유로 서로에게 더 가까워지려 했던 게 어쩌면 그 아이에게는 너무 큰 기대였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동안 아들 부부와 함께 행복하게 살아가고 싶다는 꿈을 포기할 수도 없었기에 마음속에서 선택의 기로에 서 있는 듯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정말 지금 내가 가고 있는 방향이 맞는 걸까? 아니면 오히려 이 선택이 며느리와의 갈등을 더 깊어지게 만든 걸까? 스스로에게 묻고 또 물었지만 그 답을 찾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며느리와의 갈등을 풀어보고자 여러 생각을 해보던 저는 그날 밤 결심을 했습니다. 그래, 어쩌면 내가 너무 며느리에게 바라는 것이 많았는지도 몰라. 조금 더 며느리의 생활 방식을 존중해주면서 다가가 보자. 그러면 자연스럽게 나를 이해해줄지도 모르지. 마음을 다잡고 저는 며느리가 불편하지 않도록 그 아이의 생활을 존중하며 더는 조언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내가 먼저 다가가 조금씩 친근하게 말을 걸면 언젠가는 관계가 나아질 거야 하는 작은 희망을 품었습니다. 며칠 후 저는 조심스레 준비한 작은 선물과 함께 며느리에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시간 날 때 우리 집에 한번 들러줄래? 함께 차 한잔 하면서 편하게 이야기 좀 나누자꾸나. 그렇게 저 나름대로 마음을 전했지만 며느리에게는 답장이 없었습니다. 어쩌면 바빠서 바로 연락을 못한 걸 거야 하고 스스로를 달래며 며칠을 기다렸지만 결국 아무런 대답도 듣지 못했습니다. 며느리가 제 마음을 피하려 한다는 느낌이 점점 뚜렷해지자 속이 상해 잠을 이루기 어려웠습니다. 그 후 며느리가 아들만을 보내고 혼자 방문하지 않은 날이 많아졌고 집에 오더라도 저와 눈을 마주치지 않는 일이 잦아졌습니다. 그리고 며느리의 그런 태도는 오히려 제가 며느리에게 다가가려 할수록 더 뚜렷해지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내가 뭘 잘못한 걸까? 마음속에서 혼란이 계속됐습니다.
그러던 중 아들이 며느리와 함께 저녁을 먹으러 집에 온 날이었습니다. 그날따라 무거운 분위기 속에서 아들 부부와 식사 시간이 이어지던 중 며느리가 무심코 저를 향해 한마디 던졌습니다.
어머니, 사실 저희가 너무 자주 찾아오는 것도 부담스러우시죠?
갑작스런 물음에 당황한 저는 순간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얼어붙었습니다. 며느리가 무슨 말을 하고 있는 건지 이해가 되지 않았지요. 그제야 아들이 며느리의 눈치를 보며 조심스럽게 설명했습니다.
엄마, 사실 저희도 엄마 아빠께 폐가 될까 봐 너무 자주 오지 않으려 했어요.
아들의 말이 끝나자 저는 너무 놀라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저는 단 한 번도 아들 부부의 방문이 부담스럽다고 느낀 적이 없었고 오히려 그들이 자주 찾아주기를 바랐을 뿐이었습니다. 그동안 저는 단지 그들이 불편하지 않기를 바란 마음에서 작은 신경을 썼을 뿐인데 그 마음이 완전히 오해로 전해진 듯 했습니다. 갑작스러운 오해의 벽 앞에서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막막했습니다. 그저 두 사람의 표정을 살피며 아니 전혀 안 그래 하고 속으로 외쳐보았지만 그마저도 그들에게는 오히려 변명처럼 들릴까 싶어 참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한편으로는 제가 그동안 며느리에게 다가가려 했던 모든 노력들이 물거품이 된 것만 같아 한숨이 깊어졌습니다. 그날 밤 집으로 돌아온 아들 부부의 뒷모습을 멍하니 바라보며 깊은 상실감에 잠겼습니다. 어쩌다 이 지경이 된 걸까? 며느리가 오해를 품고 떠나는 모습을 보면서도 나는 왜 아무런 말도 하지 못했던 걸까? 그 마음속에서는 답을 찾기 어려운 혼란만이 남았습니다. 이제는 어떤 말을 하더라도 며느리가 불편하게 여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오히려 제가 더욱 위축되기 시작했습니다. 그 후로 며느리가 찾아와도 저는 오히려 편하게 말을 건네기 어렵게 되었습니다. 한편으로는 내 마음을 전해보려는 시도를 계속해보고 싶으면서도 며느리가 부담을 느끼지 않도록 자꾸만 물러서려다 보니 점점 우리 관계는 걷잡을 수 없이 소원해지는 것 같았습니다. 서로에게 좋은 관계를 만들어 보려던 시도가 계속해서 오해와 갈등으로 남는 현실에 지치면서 저는 과연 며느리와 더 좋은 관계를 바라는 것이 옳은 선택이었는지 혼란스러워졌습니다. 제가 진심을 다해 다가가려 해도 그 아이에게는 그저 간섭으로만 남는다면 어쩌면 이제 정말로 며느리를 내려놓아야 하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동안 며느리를 친딸처럼 사랑하고 싶었던 마음을 포기하자니 마음이 편치 않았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잘못된 걸까 속으로 질문을 던져보았지만 여전히 그 답은 찾을 수 없었습니다. 며느리와의 갈등이 날이 갈수록 깊어지며 이제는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이 조심스러워졌습니다. 어색한 침묵이 가득한 시간이 이어질 때면 마음속에서는 혹시 나 때문에 이 아이가 더 힘들어지고 있는 건 아닐까 하는 불안이 커져만 갔습니다. 갈등이 깊어질수록 그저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커졌지만 한편으로는 며느리와 진심으로 마음을 나누고 싶다는 미련도 남아있었지요. 그러던 어느 날 작은 사건이 터졌습니다. 그날은 아들의 생일을 맞아 가족이 다 함께 식사하러 가기로 한 날이었습니다.
이왕이면 화기애애한 자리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 저는 아들이 좋아하는 식당을 예약하고 며느리에게도 함께 어울리기를 기대하며 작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저로서는 한껏 신경을 쓴 자리였지만 며느리는 어딘가 표정이 어두웠고 저와 눈을 마주치지 않으려 했습니다. 식사를 하던 중 남편이 며느리에게 말을 건넸습니다.
자주 얼굴 좀 보자꾸나. 어머니도 자주 보고 싶어 하신다.
그 순간 며느리는 멋쩍은 웃음을 지으며 조심스레 대답했습니다.
저희도 어머님께 자주 연락드리려고는 하는데 사실 어머니께서 연락을 주실 때마다 조금 부담이 느껴질 때가 있어요.
그 말을 들은 순간 제 가슴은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어쩌면 제 진심이 또 잘못 전해진 걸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에 당황스러웠습니다. 오히려 아들이
엄마 요즘도 자꾸 연락하시지 말고 편하게 좀 두세요.
라고 덧붙이며 쓴웃음을 지었습니다. 그 순간 제게 닥쳐온 감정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복잡했습니다. 단지 우리 가족으로서 서로 안부를 묻고 곁에 있어주고 싶었던 마음이었는데 그것이 그들에겐 부담이 되었다는 사실이 저를 한없이 작아지게 만들었습니다. 그동안의 모든 기대와 진심이 산산이 부서지는 듯한 기분이 들어 한동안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더욱이 아들이 덧붙인 말이 제 마음을 찌르는 비수처럼 다가왔습니다. 순간 나는 잘해보려고 했을 뿐인데 이 아이들에게 정말 부담이 된 건가? 내가 너무 많은 걸 바란 걸까? 하는 자책이 밀려왔습니다. 한편으로는 저를 향한 그들의 냉담함이 섭섭했지만 그동안 며느리를 이해하고 존중해주지 못한 건 제 잘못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복잡한 감정이 교차했습니다. 식사가 끝나고 집에 돌아오는 길 남편도 무거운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당신, 우리가 이 아이들에게 너무 기대를 걸고 있는 게 아닌가 싶어.
남편의 그 한마디는 마치 우리 부부가 얼마나 외로워져 버렸는지를 고스란히 드러내주는 것 같았습니다. 그저 가족으로서 서로 다가가려 했을 뿐인데 그 마음이 짐이 되어버린 현실에 저는 더 이상 어찌할 도리가 없었습니다. 그날 밤 침대에 누워 다시금 제 선택이 옳았는지 묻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이토록 깊어져 버린 갈등 속에서 어쩌면 내가 지금껏 보여준 애정이 그들에게는 과한 기대와 부담이었는지도 모릅니다. 가족이기에 서로에게 솔직하게 다가가려 했던 마음이 결국 며느리에게는 간섭으로 느껴졌던 것 같아 마음이 아려왔습니다. 정말로 내가 이 관계를 포기하는 것이 맞는 걸까? 그저 시간이 해결해주기를 기다려야 할까? 그 마음은 여전히 답을 찾지 못한 채 혼란에 휩싸였습니다. 집으로 돌아와 혼자 남겨진 그날 밤, 저는 스스로에게 끝없는 질문을 던졌습니다. 내가 정말 아들 부부에게 부담을 준 건가? 이토록 외면당할 정도로 며느리에게 부담을 준 걸까? 차마 남편에게도 털어놓지 못한 복잡한 감정들이 쌓여갈수록 마음이 무겁게 내려앉았습니다. 그리고 몇 년 전 며느리가 처음 우리 집에 왔을 때가 떠올랐습니다. 저와 남편은 나름 큰 기대를 품고 있었습니다.
며느리도 우리를 가족으로 받아들여 줄 거라 믿었고 한 식구가 되었으니 오랜 시간 함께하며 정을 쌓을 수 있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나름대로 노력하고 서로를 이해하려 했는데 결국 그 기대와 노력이 무너져버린 것만 같아 한없이 허탈해졌습니다. 그러던 며칠 후 우연히 아들 부부가 함께 장을 보고 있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가까운 마트에서 장을 보고 있다는 말을 들으니 반가운 마음이 들어 얼른 나갈 준비를 했습니다. 그동안 풀지 못한 마음을 차분하게 대화를 나누며 조금이라도 편안하게 만들어 보자는 마음이었지요. 그런데 막상 마트에 도착해 아들과 며느리에게 전화를 걸었을 때 아들은 예상 밖의 대답을 했습니다.
엄마, 저희가 조금 바빠서요. 다음에 다시 연락드릴게요.
너무도 자연스럽게 흘러나온 말에 잠시 멍해져 아무런 대꾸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들은 차갑게 거절하지 않았지만 저는 이미 충분히 그들의 대답에 묵직한 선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들이 마트를 떠나는 뒷모습을 보며 내심 모처럼의 만남이 이루어질 줄 알았던 제 기대가 한순간에 무너져 내렸습니다. 이제는 정말로 내가 더 이상 다가가선 안 되는 걸까? 아니면 끝까지 노력해서 갈등을 풀어보아야 할까? 머릿속이 복잡해져가는 동시에 혼자 남겨진 것 같은 쓸쓸함이 가슴을 채웠습니다. 며느리가 우리와 조금 더 가깝게 지내기를 바랐던 제 기대는 그저 스스로의 바람이었고 오히려 그들에게는 또 다른 부담을 안겨주는 결과만 초래했을 뿐이라는 현실을 받아들여야 할 것만 같았습니다. 그날 밤 혼자 거실에 앉아 지나온 시간들을 되돌아보았습니다. 며느리와 함께 지내면서 그동안 겪었던 오해와 갈등이 떠올랐고 문득 제가 며느리에게 바랐던 것들이 너무 많았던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마음 한편에선 여전히 며느리가 저의 진심을 받아들여주기를 바랐지만 동시에 지금이라도 내가 물러서야 서로에게 상처를 남기지 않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며느리와의 관계가 깊어지기보다는 오히려 상처와 오해가 쌓여가는 현실 속에서 더는 무엇을 할 수 있을지 막막해졌습니다. 한편으론 내가 지금까지 해온 모든 선택이 틀렸다면 그동안 쌓아온 시간들이 너무도 허무하게 느껴질 텐데 하는 아쉬움과 씁쓸함이 밀려왔습니다. 그렇게 밤이 깊어져갔고 저 또한 지쳐갔습니다. 며칠 밤을 뒤척이며 고민한 끝에 저는 차츰 마음을 내려놓기로 했습니다. 그동안 아들 부부가 우리를 피하는 듯 느껴질 때마다 마음이 아팠지만 이제는 그들이 멀리하려는 것이 단지 저희와의 거리감 때문만은 아닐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들 부부에게도 그들만의 삶이 필요하고 그들도 부모에게 기대기보다는 자신의 생활에 집중해야 할 때가 온 걸지도 모른다고 스스로를 다독이려 했습니다.
그동안 저는 그들에게 너무 많은 애정과 관심을 보였고 그 마음이 그대로 전해질 거라 믿었습니다. 하지만 가족이라면 당연히 서로의 곁에 있어 주어야 한다는 제 기대가 사실은 제 자신을 위한 것에 불과했음을 깨달았습니다. 어쩌면 이 모든 갈등의 시작은 제가 스스로의 행복을 그들에게 기대려 했던 것이었고 그 기대가 지나쳐 그들에게는 큰 부담이 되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날 이후 저는 아들 부부에게 연락을 자제하며 그들의 시간과 공간을 존중하기로 했습니다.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여전히 그리움과 아쉬움이 남았지만 그저 그들이 행복할 수 있도록 조용히 바라봐주는 것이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조금씩 제 삶의 중심을 그들이 아닌 제 자신에게로 돌려보기로 했습니다. 이제는 내가 스스로를 위한 시간을 가져야겠다는 다짐을 해보았습니다. 얼마 후 오랜만에 아들로부터 전화가 왔습니다.
엄마 아버지와 잘 지내세요? 조만간 시간이 되면 찾아뵙겠습니다.
아들의 목소리가 밝았고 예전보다 편안해진 느낌이 들었습니다. 기대를 내려놓은 후에야 비로소 아들과 며느리도 저희 곁에 부담 없이 다가올 수 있게 된 걸까요? 비록 예전처럼 자주 만나는 관계는 아니더라도 멀리서 그들의 행복을 응원하는 것만으로도 마음속에는 작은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그동안 깊은 갈등을 겪으며 많은 상처와 혼란이 있었지만 지금은 오히려 저 자신을 돌아보는 계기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진심으로 다가가려 했던 마음이 오히려 벽이 되기도 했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고 이제는 가족에게조차 스스로를 위해 한 발짝 물러서는 용기를 배웠습니다. 남은 인생 동안 그들의 선택과 삶을 존중하며 그들 곁에서 묵묵히 바라봐주는 어머니로서 지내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오늘 제 경험이 가족 간의 사랑과 존중을 다시금 생각해보는 기회가 되셨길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